빠른 이동을 누르면 약간 아까 발견한 게 있어서 근데 이쪽에는 아직 어, 없지 않아요? 없지. 가야지 그냥 저분데 이거 말 타고 가도 되겠다 음. 300 걸음 정도면 말을 아. 타야 될것같은 말은 뭐제극지껏잘 오니까 모 뭐, 뭐 게임과 다르게? 모 어, 뭐 게임과, 뭐뭐 게임과 다르게? 모 어, 뭐 게임과 다르게, 어, 뭐 게임과 다르게. 어, 네. 어디니? 왜아무니 저기 <laughs> 걸려있어 지금 좀, 좀, 좀. 어 왔다 왔다 모뭐 게임과 다르게 잡은 음. 우리 말 말이니 멍청하게 하는데 그래도 다른 게임에 비하면 훨씬 좋아요 네모 뭐 게임에 비해서 자 누르면 아직 길이니까 그냥 따닥 눌러야 돼 따닥 그 그래야 따닥? 어, 그래야 달. 따닥 하고 누르고 있어요 이상한 데로 오는데 어. 방향을 잘 잡아줘야지 렛츠고 말빵 말빵 에이. Oh. <laughs> 말로 한대훅다 쳐주시고 캐리 사실 죽는대 정말 이런 게, 이런 게 이런 게 이렇게 갑자기 생기는 캐스트예정 아저 나뭇잎들 아까 아니 이렇게 무슨 편이아 가면은 이제 저 나뭇잎들은 뭐야 약초 약초 아 포션 만들게 아 너야 캐스 있구나 어 아유 왜 길을 막아 왜냐면 이 세계에서 포션을 2천밖에 못 먹어 이 세계에서 포션은 2천을 만의 고유, 고유 아 전용물이고 밀어버냐응에어 떠들었어 떠들었어 너무 많이 봤네. 어 음. 아, 재밌다. 괜히 한 대씩 어깨빵, 말빵. 이거 어깨빵이 아니지. 말 말빵이라고 하잖아 말빵. 이거는. 시작. 말빵. 백에서 위처밖에 코셜 못 먹어요. 코션 자체가 위쳐의 고유 저거라서 일반 사람이 코셜 먹으면 죽습니다. 오. 못 견디고 죽어버려요. 이게임이 게임은 뭐냐면, 이은 뭐냐면, 이은 뭐냐면, 이 게임은 뭐이게임 you know you know? 서양 게임보다 예뻐 아 <laughs> 그렇구나 다른 게임보다여면이 게임은 이 예쁜 편이야 그러네 어. 원래 서양 게임 t t o 게 I can do that too. I can do 는 h a t too. I can do that too. 이 can do that too. I can do that too. I can do t 한참 t too. I c a 한참 o that too. I can do that too. I can do that t o 그리고 소리가 나는가 소리도 끌 겁니다. <laughs> 젊어 볼 거예요. 이렇게 저희. 이렇게 빠른 화면 전환이 네. 가능하니까 저희가 저희가 보는 캠 화면을 보여 드릴게요. 캠 화면. 어, 음. 와, 좋은데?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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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오, 이런 거. 뭔가 그려봐 보여 드릴게요, 그냥. 음. 어 여기선 좀 멋있게 말해줘. 아니, 아니, 아니. 내가도 이게 더 멋있어. 너무 막 잘난 척하면 아, 좀뭐떠런가요 어. 너무 겁버슨 검머스, 버버버 버리지 않겠다 너무. 어. 하지만 쩐, 쩐다는 거 그냥 행동으로 보여주는 그런 남자이자. 있 겉으로는 아닌 척하면서 음. 여러 면에서 틈내지. 자주 보고 싶어. 아 미숙하지 않습니다 저희. 저희가 음, 계속 좋습니다. 방송을 하려면 어쩔 수 없어요. 네. <laughs> 저희 미숙하지 않습니다. 빠. 네. 화면 전화 빠르시고못 그, 보셨어요? 그, 방금? 그, 정말 야, 맞아 맞아. 딱 정말 방금 빠르게 딱딱. 네. 딱, 다세을 해놨죠 다 네. 이걸 괜히 아, 괜히 이처럼 하겠습니까? 다, <laughs> 어이, 뭐, 다 준비가 되어 있다. 다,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 이처럼 하는 거지. 무 어차오 진짜 좀 우리가 하는 못 봤는데 물 안에 지금 약초가 있어요. 아, 괜찮아. 어차피 내비 나올 거 아니야. 원래 맵 나와서. <laughs> 이 게임 참 좋아합니다. 네. 안읽어도되는 거. 네. 퀘스트 다 표시해 주고 미니맵 네. 네. 사실 이글 꽤이 네. 읽을 수가 없어저희는방송을하면는이게 네. 잘, 잘 봐. 내가 읽으면 이렇게 조용해지잖아. 어쩔 수 없어. 집중하게 돼가지고. 네, 이러면 재미없잖아요. 어쩌고저쩌고 <laughs> 이였어 <laughs> 이렇게 해, 해, 해드리면 좀 <laughs> 퀸한데? 대세가 너무 많아서 네. 읽기가 힘들어요, 사실. 음. 과연 뭐라고 말할 것인가. 우리 음. 이디는는 It's that, it's gotta go. 인정은 안합니다 yes. 인정 못하죠 e are you? I'm not from here. I'm not from 많이 이거? 든 m not f r 네 <laughs> 무슨 드립인지 모르겠어요. 아 설마 그 마리텔 드립인가요? <laughs> 마리스를 안 봐가지고 안 봐서 모르는데요. 모르는 사람한테 그런 드립하면은. <laughs> <laughs> 여자 중학교 같은 반 닮은데요? 아, <laughs> 아 리얼한데 캐릭터 모델링이. <laughs> 아 양키였어 그림. <그리고>. 중 <laughs> 어, <맛있다. 웃음> 중학교 때 친구가 양키? <laughs> 어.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가져올래. 저런 거는 패치를 해가지고 무게를 안 먹어. 아, 마음껏 먹어도 돼. 그렇구나. 마음껏. 재료는 무게를 안재 무게를 안 어, 먹어 무게를. 오, 어, 좋은데? 어, 원래 는 있었는데 편의를 위해서 그냥 과감하게 제로 제로 무게로 만들었어. 잠깐만. 오케이. 강바닥이 네. 더나을 수도 있어. 강바 아, 어. 아니네. 이게, 이게 더 가까운데. 산양꾼한테 이거 강바닥 강바닥. 뭐? 강바닥아 강바다. 이게 산양꾼 가면 또뭐 해야 될게또 어. 이동하고 어. 이동하고 해야 되거든. 강바닥은 지금 바로 끝낼 수가 있잖아 그래 강바닥은 저조이구나아인종 내가 밭다 그냥 다아 인종차별이었냐 그게? <laughs> 어, 그게 인종차별이에요? <laughs> 왜 인종차별이지? 아니 아, 친구가 얘... 양키였다고 왜왜왜 여기 여기 동양인은 아니잖아 네 캐릭터가 <laughs> 동양인이 아니라서 아 서양인이셨나 보구나 오호호 <laughs> 어, 아니 근데 양키라고 안 쓸게요 그럼 서양인이셨나 그래. 보나 유럽인 유럽인 유럽인? 어, 예. 배경이 이게 북부 북 북유럽 신화가 좀 많이 섞였으니까 유럽인, 유럽 r o 가좀 a n 까 유럽인 p 유유인인 u r o p 오케이 Europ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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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u 얘는 숨 많이 쉬어요? 숨...아닙니다 당연히 숨 필요합니다 잠수는 어, 근데 저 빨간 점이 있는데 저거 뭐지? 저게 아까 약초야 약초 지금 약이 a 먹 e u r 방바닥에 약초가 있다는 거. 삼수가 xx. 아, x. 어. x를 아 B를 누르고 있으면은 비를 누르면 다시로 올라간다고. 잘못 봤네. 이거 아, 위, 공기량이 있네. 어. 이거 위치 센스를 누르면은 다 표시가 돼. 위치 센스가 어느 거지. l, 어, l2, l3, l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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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맞아. 누르고 있었네. 어. 누르고 있는 거지, 이건. 그게 아니지. 음. 그렇나? 어이기 아, 아. 표시되네 표시되네 표시. 저런걸 먹으면 됩니다 되게, 되게 친절하죠? 친절한 게임이네 응. 진짜 재료 수집 끝! 캐스트 완료 한개만 하면 되는거야? 어 한개만 하면 돼 올라가야지 빨리 어 숨차면 피가 쭉쭉 단다 갑자기 숨이 차니까 응. 그렇지 숨이 차면 당연히 피가 쭉쭉 달지 <laughs> 숨이 차니까 당연한거지 아주 당연한거지 스카이런처럼 스카이람은 숨이 안찼던거 같아 스카이림은 이안 찼었나? 기억이 안나 모르겠다 기억이 안나뭐 어, 나도 별로 스윙한 적이 없어 스카이림 스카이림은 수영을할 필요가 어, 없는 어, 게임이거든 거의 할 필요가 없어 갑시다 거예요, 뭐. 그래 일로 가면 돼 굳이 너무서내 비를 어. 믿지 마 아 최적 경로를 못 찾아주네 제가 계속 이렇게 꼬인다고 랩이 업데이트를 안 해줬네 <laughs> 차량 랩이 이렇게 위치 바뀌면 살짝 이렇게 바뀌지않아 그, 그렇긴하지 어, 그런데 아무래도 스타트가 저쪽이 <laughs> 위치였는데 딱아 이거 이거 방향도 봐야지 아 그럼 굳이 저로 갈 필요 없겠구나 좋은 길로 가면 되나 편한 길다 왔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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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도 음. 아캄 나이트보다 확실히 편하게 진짜 <laughs> 원활하게, 훨씬 원활합니다. 진행, 어, 어, 원활하게, 원활하게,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어요, 지금. 아직 전투가 없긴 했는데, 지금. 잠겨있대. 가까이다가 A키를 눌러 조사하자 그럼 유처센스 써야지. 지금 유처센스 쓰고 있잖아. 주변 봐봐, 다른데. 아, 나오잖아. 조사조사조사. 어, 조사조사. 아, 어, 조사, 조사. 조사 또 없는데? 다시 사기 아 이거 버그 아니야 참 아니야 이거 떴는데? 떴을 때 내가 눌렀는데? 위치를 잘 잡아야 돼 이거 좀 정확해야 돼 귀찮지만 이거 발자국에서 볼수 있어 이렇게 오 따라가면 돼 멋있어 멋있어 이거 쭉쭉 가 빨리 빨리 펼치네 저기 저기 있네 저기 자 아저씨 아, 말한번 걸어주고 오 오, 오오 사냥꾼. 어. 아. 아, 두 번째 전투가 있을 것 같습니다. <목소리> 저 들깨가 좀 짜증 나요, 초반에. <목소리> 음. 피를 좀 은근히 많이 빼. 아. 그리고 깨수. 늑대들보다 더 위험하다고. 내생각은왜냐 자람에는 가좀날렵해 하고. 찮아 그러니까 피알기가 힘들구나. 피하, 표식 잘 써야 돼 표식. 음. 아까, 아까, 아까 뭐 쿠엔 쿠엔 보호막. 상상 보호막을 맞추고 달리게 편해. 팁을 음. 알려주면은 전투하기 전에는 그거를 쓰면은 이게 빨리 차거든. 게이지가? 아 미리 미리 쓰고 다니면은 편해. 미리 딱 쓰고 전투 에 돌입하면은 그러니까 다차 있으니까 어, 또 오, 바로 또쓸수 어. 있다. 고가. 아. 잘 먹고 생다고아이 아, 아저씨요 이 아저씨 아닐 수도 있는데 음. 몰라요 술을 항상 먹고 다니는 걸 수도 있는데 음. 아 이게 어쩔 수 없어 이게 아프리카가 불이상것까지다기 아프리카 그 필터링을 해 그냥 새빨간게 어, 새빨간 어, 새빨간게라고 <laughs> 새빨간 안될것 없지 시간 없어 무시 안될것 없지 안될것 없지 <laughs> 음. 물론, i f f i n s not going anywhere. No, dogs might t o n t s a 더 s t s a 아, 아, 저 있구나. 오, 엄청 아, 아니구나. 사슴이구나. 사실. 사슴. 오 저기네. 있어 들깨 들깨. 들깨는 강철검. 오른쪽 강철검. 강철검이랑 그리고 버튼이 어떻게 되냐고. 이게 왼쪽이 강철검, 오른쪽이. 야나 나무 나무에 꼈어. 쿠에 한번더쓰고 패피 패피 저걸 잤어. 비를 잤어야 돼이 게임은. 아, 이. 피. 제가 잘, 잘 피해, 제가. 아, 어, 어, 빠르네, 어. 엄청 빠르네. 오케이, 그래, 바로 그거야. 회피, 회피. 오, 어, 제가 화살로 쏴줬어. 오, 다 주였네. 그, 이런 거 동물들 먹으면 재료도 음. 주고, 고구도 주고, 칼 놓고. 개기름을 얻었습니다. <laughs> 어, 그, 저 <laughs> 재료, 재료. 또 개기름을 어. 얻었어. 아, 고기는 안 주네? <laughs> 고기가 피 채워주는데. <laughs> 어, 생고기, 오, 생고기, 고기, 오. 피 채워주는 거. 하지만 나는 솔직히 생고기보다 개기름이 더 웃겼어 <laughs> 개기름이 너 재료 <laughs> 개기름을 주는구나 <laughs> 가족도 죽어 그래 늑대들 어우 이거 뭐야 시체지역 들깨한테 물려가지고 <laughs> 죽었어 이제 아는 사람이야? You know him 내인이.. <laughs> 네. <laughs> <laughs> 아 별로 얘기하고 안되려고 Where the black army s in canton now He was a state in 아, hand yeah. and a l w a s the lord's contact <laughs> 그럼 이거 이거 어? 걔네들이 죽인거 아니야? 나쁜 애들이 들게들한테 준거 아니야? 글쎄 들깨, 뭐라고? 들게 오래전에 무슨 일 나오더라 무슨 일이 있었대 한번 캐볼까? 캐봐야지 응. 그 말을 쫓천했대몬스터를아진짜왜 뭐 몬스터라고 할까? 아 왜왜왜 왜, 왜. 나도 괴 물이야. 이러면 바로 얘기하겠동질감동질감동질감들 <laughs> 동질감. 어, 어, 아, 맥대 인간이구나. k 였답니다 아, <laughs> 였 그러네? 개여서 쫓겨났나 봐요. 동성애를 해도 쫓겨났답니다. <laughs> 어, 음, 이, 이런 내용이. 그래서. 그런 사랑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목을 매달았대. 그래가지고 술, 어, 먹, 술 어. 먹고 살아가지고 어. 코가 빨개졌구나. 괜찮아요. 이거 야안당면만안나하면은이 정도 수이 괜찮아요. <웃음> 내용은. <웃음> 어. 아니, 어. 사랑의 한 형태를 어, 어, 그렇죠. 인정해 주자. 네, 뭐 그렇죠. 이 정도는 되지. 뭐, 개이가 뭐개 미안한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근데 동성애가 뭐 이상한 건 아니죠. 아, 이상하진 않다고는 좀 그니까 뭐, 잘 모르겠는데 나아 몰라 함부로 얘기할 수 없어 왜냐면 여기 아, 그래, 그래. 시청자 중에 <laughs> 잘못 들었다가 얘기하면 큰일 난다고 자 어, 어쨌든 갑시다 이제 <laughs> 어우 이 아저씨 되게 열심히 사랑이 한 형태니까 그, 그렇지 너무 어, 너무 너무 슬프지 않아? 너도 죽을까? 그러니까. 어쨌든 애인이 죽었잖아. <laughs> 그것도.. 들키는데 먹혀가지고. <laughs> 사냥꾼을 따라가. 어우저 피짜고 있다. 오 이제 이걸 쓰면 되겠지. 조세일. 쓰려고 하면. 에스 에드스. 게임이 좀성인 어쨌든 어떻게 성인 게임이라서 약간 그런 어, 코드가 어, 묘사가 좀 그런 성좀 묘사도 있고 직접적인. 이 어. 그리고 좀 약간 잔인한 정서 좀 많습니다 이게 나 괜찮아 뭐랄까 글쎄 냉냉뭐냉냉 냉철하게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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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따뜻한 분이죠 어, 어. 좋은, 어. 사람 사람 어. 좋은 사람 좋은 사람 좋은 사람이었어 좋은 사람 딱히 국가를 가리지 않는다 그미센스 한번 써줘야지. 그 그래. 나도 알아 그거. 조사 조사. 아 여기 나또 어. 피해라 또 대출. 그건 우리 그것이 전쟁에서 이겼으니까. 음. 그랬다가 저 봉변을 다한 거죠 지금. 야영지지. 어 여기서 술 먹다가 음. 봉변을 다한 겁니다 지금. 음 뭐, 이쪽이 있지 않을까 앞에? 여기 다 깨지고 길. 도 있고 여기 표시가 나올 텐데 음. 어 저기 있다 저거는 동물 저거 아그 그래, 소리 어, 동물 소리들 유체가 아. 안 되죠 오감이 발달됐기 때문에 저희가 다 들어요 아 근데 중요한 단서를 못 찾아주고 있잖아 지금 아이좀피자국을 따라가 봐 피짜고굴 여기, 여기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여기 봐 아, 발자국 있네 발자국 스더가보언프세 입고 있습니까? 갑시다. 예, 끝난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병사들이 자취를 따라가네잖아. 별적을더 찾아야지. 그럼. 여기 있잖아, 여기. 어, 여기 있네. 음. 반대쪽에네 어. 건너야지, 그럼. 어, 점프해야지, 점프. 아니, 여기 상자 있어 아, 먹어라 배로 먹었고요. 하나 더 있습니다. 상자가 오 빵. 어, 돈도 얻었고요. 왜 조돌라가? 점프, 점프, 점프. 점프가 B 아니었어? A A. B 아니야? 아 B 였나? 모르겠다. 아 뭐야? B잖아. 아 B 였어? 어. 죄송합니다. <laughs> 조작에 <조금> 갈렸어요 <laughs> 근데 위쳐 센스 할 때는 점프가 안 되네. 아안 돼. 안 돼. 응. 어쨌든 풀고 이제 점프로 올라가면 돼. 점프로. 이게 매달릴 수가 아. 있으니까. 좀 멀리 있는 이게 예, 어디까지 간 거야, 도체. 대 아, 그래도 이 미처 아, 센스안 켜도 보이는구나. 어, 한몇 초는 보여몇초는 음. 잠깐. 잠깐 잠깐 이렇게 쓰면 어, 되다보여 어, 있다 아니, 아니다. 아니. 위로 옆, 올라, 네. 위로 올라가죠, 이거. 지원 달려가서 달려가서 점프. 어, A를 누르고 딱 동시에 같이 눌러야지. 어, 그렇게. 아, 캄라이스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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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훨씬 쉽네. 이거 액션 게임이 아닌데 이제. 오. 어, 오, 잔이네 먹혔어요, 아주. 포인트가 아까처럼 뜯겼습니다, 지금. 네, 보 보이십니까? 여기 이지 아, 있다, 동지. 오, 어? 얘도 죽었 아, 뭔가 오. 가족, 뭔가 그리폰 저. <laughs> 열받은 어, 거야. 얘를 죽였네. 어, 그러니까 열받은 거야 지금. 종류를 알아봐야지. shaft, dense 로얄 그리핀이 세네요? 그리핀 중에서 r i f f i n Sena? g r i 처 f i n Juice is in t 이 i s room. Royal Inica. 정 a n k t u r a l 고 u l a b u t 고 Cuts over t h 물 다큰 건가? 음, 어생열받을열는 상생활관... 수밖에 없네. 어릴 때. 어. 음. 날뛰기 니시작한거 자기네들 다이었네 어. 어. 결국. 그래 오레베러 어우, 나 깜짝 놀랐어. 지금 깍 소리 나길래 어. 싸워야 되는 줄 알았어. 어. 레베러레베러 이걸 눌러. 캐릭터. 나 이런 거 엄청 싫어하는데, 사실. 이게 내가 찍어야 되는 거. 음. 고민이 많아서. 다 스킬이야, 스킬. 능력치, 저기, 기본 능력치는 없어. 스킬이야. 알려주, 간단하게 템을 알려줄게요. 첫 번째는 검술. 음. 파란색은 표식 녹색은 연금술이라고 해서 포션류가 더. 강력하게 되는 거고 이건 중립기술 가니다 b u r i u s 가 t i b 가 팁을 알려 줄까? 검술가좋은가 근데 이거는 사실 다가아다 좋은데 초반 팁을 알려줄게. r 이거 왠지 방어막. 이게 방어막이거든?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b u r 이 u s 거 Tiburius가? t i b u r i u 봐가아 i 가단계 b 로 있거든 이가 이게, 어. 이게 첫번째가 맞으면 적을 밀어. 아 그래서 하나 정도 찍어주면 좋아. 초반에. 내가 딱 봐도 쿠엔을 처음에 아. 했어야될것 같아. 특히 지금 어려운 아. 편이라서 이 쿠엔만 잘 써도 날도 확 늘어나거든. X 를러 음. 아래 아래 하얀색으로. 예 아. yeah. 예. 그리고 여기다가 떠주면. 아하 어. 끼는 시스템이구나. 입력을 응. 응. 선택하고 A를 누른 다음 노란색 시시봇 찍었다고요? <laughs> 도랑스 패시보는말 찍으면 안 돼요. 아 그래요? 근데 저거 있는데 이거 스킬 초기화 있어요 이게? 아 그래? 어. 포션 아, 먹으면. 그래. 뭐야? 그 걱정할 필요 없었네. 뭐막찍막 집... 막 찍고 스킬 초기화 먹. 아 이거 아니다. 그럼 스킬 초기화 먹고 말 음. 찍으면 돼요. 근데 스킬 초기화 가 비싼가? 그렇게 안 비쌌던 근데 이게 알다시피 돈이 쪼달리는 게임이기 때문에. <laughs> 대장장이는 무기를 제작해주며 갑옷장인은 갑옷을, 갑옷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지금 갑옷 만들라는 거야? 아니지? 공짜로 만들어주지 않을 거겠지? 당연히 공짜로 안 만들어주지 내 초반에 서브 퀘스트에 갑옷 을 업그레이드 할수 있는 퀘스트가 하나 있겠 있어 음. 음. 지금 기본 갑옷 어? 겁먹었다 어, 시체를 뒤졌어 어 <웃음> <웃음> 이거 리서세스 하면은 뒤질 수 있는지 안 뒤질 수 있는지 알수 있어 어, 에 귀찮아 약초 뜯을래 그래 가 그래 나중에 뜯지 뭐 어. 나중에 포션을 만들 때가 있을 거야 그때 뜯어 왜냐면 체력 채워주는 포션 들고 다녀야 될 거야 그렇지 어저 뜯어서 또 약, 약초 만들면 또 레벨 레벨업 하나 아니야 그렇지 않아 아니. 경험치 그건 경험치는 안 근데 이게 퀘스트만 해도 음. 레벨 잘 올라가. 아 레벨. 어. 퀘스트만 좀 꾸준히 잘해도 레벨 잘 올라가. 몬스터를 잡기보다는 음. 퀘스트를 꾸준히 깨면은 저최 엔딩 볼 음. 최소한 엔딩을 쉽게 볼수 있을 만한. 음. 아이고. 지금 바로 그리폰이랑 레벨일 때싸 이때 싸야 되는데 가야 깰수 있을 까 같다. 아. 깨면 인정 어. 인정? 아니 뭐깰수 있을 거야 근데 좀 힘들지. 어렵진 않은가 보네. 글쎄... <laughs> 어렵다는 거 어렵지 않다는 거야. 어렵다. 해보면 알겠지. 세이브도 시켜야 될 세이브 Good l 음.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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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놀람> 어, 그거 c k 세이브 d luck. Good luck. Good 그 u c k g o 보고한번덤 k Good l u c 고 g o 한 d luck. g 서 o d luck. Good l u 월레 압스거리 1 2위 가. 아 친구들 못 받아 달아 고 되게 싫어 가지고 맨날 들어10% 갔네 여기 터졌어. 아 겁나 뛰고 싶어. 그리플레 대응 정안돼막쓰큰아 이거 끈끈 안에서 몰라? <웃음> <웃음> she like will be it you she will be gone she will come to mako. she the next day, she is only scrubbing. how can i forget? you ever going to stop bringing that up? because learn some things. it's a male. it's nest in the vulpine woods. the north guardians burned the woods down, killed its mate, smashed their eggs. thought they'd fixed things. 항상 자기들이 알아서 하던 이유 항상 일이 틀어져요. <목소리도> 뭐든지 전문가를 써야 돼. <목소리도> 그렇지. 전문가는 중요한 거니까. 좀 비쌀 뿐이야. <laughs> 함정을 설치할 시간입니다. <목소리도> 자 이제 이제 세이브를 하고 <목소리도> 첫 보스전입니다. <목소리도> 아, 뭐 싸운 것도 없는데 첫 보스전이야? 그 메인 키가 음, 바로 초포스 전이야. 서브 를무하고다 이거. 이거 네. 아까 전에 막피 채우는 거 있었잖아. 뭐 와인을 넣는 거였나? 뭐 해가지고 피 채우던데. 아 이거 위키. 어, 그게 그게 아까 보면은 약간 소지품있잖아 아, 소지품에 아 영어로 채우러 가래. 아 지금 저 만들어야 돼. 음. 아까 그거 아 아니, 이거 아니야. 아까 그 유인할 수 있는 걸 만들어야 돼그리 폰터 어쩌고 저 아래로 내려가면 있어 벼락이 아닌데 아뭐 이제 파란색이길래 없는데? 위로 가봐 위로 더 위로 어왜 없지? 다시 나가봐 아 벼락 포선을 만들라는 거구나 이걸 이걸 만드는. 아 뭐야 맞았잖아. 미안. <laughs> 어? 아는 척다 해놓고선. 제가 재비가 필요하긴 한데. 됐어 됐어. 저기 피층으로 포션이거든. 나가고? 아 B 아니야 나가는 거? 소주 품절을 열래 지금. 이거 이거 이거. 칼깨야 되나? 칼슘을 칼. 넣었습니다. 하지만 음. 사용은 먼저 준비해야 합니다. 찍고. 포션 찍고. 별랑 넣어도 별랑 벼랑... 일을 해서 공격력 증가 잘해 근데 이거 물한 병에다가 넣을까? 포션을먹을지 먹을 거 먹을 지 니가 잘 결정해. 저세 개짜리 뭐지? 아올드 원기가 빨기 전에 어. 알았어. 알았어. 능력치를 볼수 있어 장비. 아까 전에 그 무기 좋은 건가? 매직템 아니 그게 아니라 카라나 먹었잖아. 이거 X 누르면 볼수 있어. 야 이거 비교할 수 있어. 이거 좀아 이게 뭐야 이거? 저 일일 봐야 돼가또책 검색을 보래. 책 검색? 책책 책. 아 책, 책. 진짜 귀찮게 하네. 읽고 싶으면 아무 걸 빨리 눌러 무시. 해 빼면 되지. 지금 다못 읽어 이거 너무 길어. 오케이 됐어. 검 끼자 피해 플러스 9 상승인데 앱스 누르면은 어 오케이 듣게. 어차피 강철은 못써 몬스터는 무조건 은검이야 응검. 몬스터는 무조건 은검 오케이 여기서 은검에서 강철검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게 은검이고 음. 이게 강철검 왼쪽이 그 아하 어. 아하 간단하죠? 케 세이브 해야지. 아 맞다. 게임 저장. 1, 1번. 진 저장 슬롯. 굿. 끝났어? 어, 빠르네. 이야 합시다 이제. 그 그리폰을 과연 제가 그리폰을 잡을 수 있을지. 이제 1시간 조금 안 남았는데요. 55분? 1시간 조금 뭐가? 우리 방송 시간. 방송 시간 어. 5 시간. 아니 그러니까 지금 남은 시간이 우리 남은 시간 응. 모르지만 그러니까 한 시간 조금 남았다고 지금 시계가 안 보여. 응. 어 잡아야 어, 된대. 어, 아 잡아야 된다고요? 당연히 어, 어, 잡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하... 자신감 없는데 <laughs> <거 같은데>. 역시피 <laughs> <laughs> 보스몹이라서 무작위 아픕니다 맞으면. <laughs> 다 피해야 되는 거다. <laughs> 어 웬만하면 안 맞아야 돼 <laughs> 패턴을 다 외워야 될거 아니야? 어 패턴이 있지 당연히 보스니까. 가인의 보스가 패턴이 있지 시작해도 좋습니다 응. 죽여보자 죽여보자 이렇게 멋있게 얘기하는데 그냥 누어버리면또 아, 그것도 재미있지 아이 뭐 멋있게 얘기했어 <laughs> 못 잡을 수도 있다고 <laughs> 한방에 통과 기대한다고 하신다 한방에 통과하면은 통 인정? 인정? 어 인정이지 <laughs> 나도 한번 죽었어 근데 아 진짜? 어, 나는 서브킥 <laughs> 하고 도 죽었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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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름 나름 레벨 좀올리고 했는데 죽어는 X를 잘 써야 되던데어이 장면만 여러 번 보여 드리는 거 아닌지. 스킵하면 되지. 다음에는 X 드스킵니까 아, B를 잘 눌러. B 진짜 잘 눌러야 돼. B 피가 아, B의 B. 이게 진짜 거의 무적이.. 잘 맞으면 거의 무적이거든요. 살짝 이렇게 딱. 어, 타이밍잘 맞아서 사면은 진짜 안 맞아. B랑 X? 급할 때는 A. 이게 돌격하는 네. 거는 B로 못 피하니까 A로 후딱 넘어 뛰어내면 요오 귀엽다. 음.